미니멀 유목민 미니멀리스트 여행작가 박작가입니다. 내일부터 약 3주간의 출국을 앞두고 영상 업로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 공개. 게시 버튼만 누르면 영상이 올라가는데 이때가 가장 떨려요. 지금 제 주변에 누가 있는 게 아니라서 떨 이유가 없는데도 게시 버튼을 누르기 전에는 항상 떨립니다. 그러면 게시 버튼 누릅니다. 게시를 하자마자 바로 어느 분께서 댓글을 다셨는지 보러 가겠습니다. 오! 목소리가 코맹맹이 소리가 들렸나? 감기 조심하시라는 글이 달렸네요. 저는 원래 코가 좀 막힌 목소리입니다. 다들 진짜 천재 같아. 제가 평소에 무표정인데 댓글 보면서 많이 웃습니다. 아, 제 프로필 사진이 바뀌었죠? 천범식 작가님께서 직접 그려서 보내주신 그림입니다. 감사합니다, 작가님. 일단 영상 올리자마자 반응을 주신 분들에게는 화답을 하고 있고요. 동시에 내일 출국에 필요한 정보 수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려고 몰려든 것이다. 혁명의 영웅 나폴레옹의.
시간이 12시가 다 되어가니 얼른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일정에 신발을 뭐 신을까 고민하다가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방수 신발을 골랐습니다. 무료권 나오자. 예.
보증금 500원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번에 일정도 길고 만날 사람도 있어서 짐이 좀 많습니다. 마일리지 적립됐죠?
네, 들어가 있어요.
예.
아, 그리고 베지타리안 개인 신청하신 거 맞으세요?
예.
핸드폰 번호 하나만 남겨주세요.
네. 010 3 5에 7이요. 출국 심사 끝. 제가 신용카드를 2장 이상 쓰는 이유. 공항 직통열차를 타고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직통열차는 1회권밖에 사용이 안 돼서 500원 보증금을 내고 이런 카드를 받거든요. 이거를 반납하면 500원을 다시 돌려받아야 되는데 지갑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500원을 갖고 다니는 것보다 얇은 카드를 가지고 다니는 게 낫겠죠. 귀국해서 보증금 환급 받도록 하겠습니다.
환급기에서 500원을 찾아주세요.
제가 지금 원래라면 인천공항 제2터미널로 가야 되는데 1터미널에서 내렸습니다. 우체국에 들려서 아내에게 심카드를 보내고 여기서 무료 버스를 이용해서 다시 2터미널로 넘어갈 겁니다. 지하철을 타면 10분이면 가는데 버스를 타면 약 20분 이상 걸리더라고요. 좀 번거로운 작업이긴 하지만 제가 심카드를 안 보내면 아내가 심심해서 저의 빈자리를 느끼기 때문에 얼른 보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20원이요? 도착은 언제 하나요?
도착은 보통 2, 3주 말씀드리거든요.
여기 제2터미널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3층 8번 출구 밖에서 셔틀 이용하시면 미니멀 화이팅!
무슨 일 하세요 여기서?
저 로밍센터에서 근무 중이라 나중에 꼭 이용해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탁방 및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시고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제2터미널에 15분 만에 왔습니다. 저는 이미 서울역에서 체크인을 했기 때문에 공항에서 별도의 수속 없이 바로 이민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역이나 다른 도심공항에서 수속을 밟으면 도심공항 터미널 이용객이 들어가는 곳으로 여유있게 출국 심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항공사가 다 이용 가능한 건 아니니 사전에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인천공항 제2터미널 면세구역 내 서점입니다. 줌을 당겨보니까요, 아주 훌륭한 책이 많은 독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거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닙니다. 순간 난 줄 알았어. 면세점을 가면 사람들이 저한테 외국말로 말을 걸거든요. 이번엔 어떨지 한번 볼까요?
那놀이와
저 한국 사람이에요. 여기 맛밤 없어요?
요거 세 개는 10%로
근데 제가 지금 그렇게까지 필요가 없어가지고 맛밤을 3개들이 9개를 샀습니다. 이게 누구 손에 갈지는 나중에 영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침밥을 안 먹었으니 비싼 연회비 내고 라운지 가서 먹는 밥으로 본전 뽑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비행기 탑승까지 1시간이 남았어요. 샤워를 하고 가겠습니다. 샤워실은
안녕하세요.
네, 아메리카노 뜨거운 거 주세요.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 드려요?
네, 무료 이용권이 있거든요.
아, 네네.
오랜만에 공항에서 일을 안 하고 개인적으로 여정을 떠나니까 너무 좋네요. 저는 파리로 갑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비상구 자리.
채식 시키신 거 맞으시죠?
예, 채식.
식사 함께 음료 어느 것으로 하시겠어요?
음료는 아무거나 재고 많이 남는 거 주세요. 물티슈 하나만 얻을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집 떠난 지 20시간 만에 숙소에 거의 다 와갑니다. 오늘은 푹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신용카드를 2장 이상 쓰는 이유. 첫 번째, 적립하는 항공사 마일리지가 서로 다르기 때문. 아시아나, 대한항공. 위에 있는 거는 연회비가 2만원, 밑에 있는 거는 연회비가 20만원입니다. 둘 다 한 달에 30만원 이상의 실적이 있으면 서울역에서 인천공항 가는 공항철도가 무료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위에 카드가 실적이 30만원이 충족이 되면 바로 아래 카드로 변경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 공항을 자주 가는 저로서는 한 달에 두 번 약 2만원 못 미치는 금액을 절약할 수가 있고, 카드마다 조금씩 혜택은 다른데 제가 이용할 수 있는 혜택이 한 달에 스타벅스 한 번 무료, 공항 면세구역에서 커피 무료, 영화관 팝콘 무료, 영화를 보러 가진 않지만 팝콘만 먹으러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연회비가 비싼 대신에 까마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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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귀가 지금 카메라 바로 옆에. 그리고 아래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연회비가 비싼 대신에 전 세계 공항 600여 개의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는 피피카드가 나옵니다. 연회비는 비싸지만 우회적으로 그걸 메꿀 수 있는 면세점 바우처를 준다거나 기타 등등 혜택이 있어서 이거를 잘만 이용하면 20만원 전부 고스란히 카드 회사에 내는 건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도 공항에서 공짜밥을 한 달에 한 번 먹을 수 있는 혜택 등 이런 걸 다 계산하다 보면은 카드 회사가 싫어할 수밖에 없는 고객이 것 같아요. 저는 저 같은 고객이 많아서인지 아니면 카드 회사가 어려워서인지 위에 카드는 더 이상 발급이 되지 않습니다. 이 두 개의 카드 외에는 인천공항 상주직원 체크카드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게 있으면 제가 거주하는 곳에서 인천공항까지 가는 공항버스를 30% 할인된 가격으로 탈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카드를 사용해서 쌓은 항공사 마일리지로 공짜로 비행기를 탄 것만 여러 번 되고요. 올 겨울에는 마일리지로 시드니를 가볼까 합니다. 현명한 소비 습관으로 다양한 혜택 누리시길 바랍니다. 미니멀하게.